안녕하세요. 종강한 지 일 일차 된 저고요. 오늘은 종강을 해서 지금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오십육 분인데 제가 집에 있고, 오늘의 일정은, 오늘은 보강이 원래 이번 주에 보강이 화요일 수요일에 하나씩 있었는데 갑자기 어젯밤에 두, 두 교수님이 다 줌으로 바꿔주셨어요. 줌으로 바꿔주셔가지고 그거 하고, 오늘은 줌 수업 두 개 들어야 되고 내일 하나 들으면 되고, 제가 이번 방학의 목표가 있거든요. 이 주일에 이 주에 책 한 권씩 무조건 읽고 독후감을 쓰고 일본어 자격증 십이월에 볼 거를 방학에 빡세게 공부하는 게 제 목표니까 지금 게으러지지 않도록 지금 일본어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삼 급을 목표로 지금, 지금부터 제일 공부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 방학을 허투루 보내지 않겠소이다. 근데 너무 아침이니까 조금만 쉬어도 되죠? 조금만. 아, 수업이 열두 시여서 점심에 먹으려고 있다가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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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빵을 아이고 씨. 식빵을 구워줬고 식빵을 구워줬고 이거는 두유 그릭 요거트거든요. 진짜 맛있는 거예요. 이거를 식빵에 발라서 샌드위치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. 이거 땅콩버터 엄마가 사다 놓은 건데 먹고 싶어. 땅콩버터 위에 이게 물이 약간 있거든요? 그거 이렇게 섞어야 되나? 이게 맞는겨? 우와, 땅콩 맛있는 냄새. 이 비주얼을 보여드리고 싶... 아마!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요? 이렇게 하는 게 맞아? 와, 액괴 만드는 것 같은데 지금? 어머 어머 어머, 다 넘쳐 다 넘쳐 흘러.
In 실험엑스 넘쳐흘러.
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약간 진흙탕 마냥. 이거 맞겠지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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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? 은근히 안 발려지네. 한 겹을 바르고 한 겹을 바르고 끝! 쫑땅 땅콩버터 그 두유 그릭 요거트 샌드위치 나왔습니다. 이따 먹을 거니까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. 맛만 있으면 되지 않아요? 아니, 이 그릭 요거트 물기가 다 빠진 것 같아서 제가 통에 넣어놓으려고요.
아, 드디어 소분 끝! 갑자기 공부하려니까는 닌텐도 스위치가 하고 싶은 거 있죠? 그래서 충전을 시켜주려고요. 언제 해?
잘 부탁드립니다.
아까 만든 샌드위치랑 그릭 요거트 남은 거랑 맛있는 커피와 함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첫 수업이라 좀
음. 엄청 꾸덕.
선생님, 가을이 너무 귀엽죠? 우리가 이름 지어줬어요. 아니 왜 남의 이름을?
응?
그것보다 자기들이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저러네.
주말 들어갈 거예요, 곧. 열두 시.
요렇게 바꾸면 돼요. 아, 집중 왜, 왜, 왜 썼는데 왜?
今日は 楽しかった。
그 다음에 그렇게 간단.
여러분, 이거 봄날엔 초, 초코떡 진짜 맛있어요. 음. 초코떡 두 입 먹고 다시 냉장실에 넣고 제 최애 샌드위치 가게에서 샌드위치 시켜놓은 거 먹을게요.
마지막 줌 수업 보강 수업 듣는 중.
저 지금 산책 걷기 운동 나왔는데 꽃 이름이 주목이래요. 주목. 마트를 구경하러 왔는데 저런 게 있네요. 대박. 아니 여러분 이거 보세요.
이게 뭐예요? 빨리 가봐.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지.
뭘 마트에 재밌는 게 뭐.
아니 진짜 재밌는 게 많. 진짜 재밌다니까?
뭐가 그렇게 재밌어?
빨리 와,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 뭐 깜짝 놀래. 빨리 와봐. 빨리 빨리.
참.
잘라. 이것도 있어. 그리고 이것도 봐라.
어, 이거 있네?
어. 버터리?
너무 크다.
작은 거 있어.
어딨어?
없어요. 오락실은 필수. 선택이 아닌 필수. 여기 오락실 생긴 거 알았어, 몰랐어?
알았지.
빵빵. 뭐지? 음.
나 훈이를 먹고 싶은데?
훈이 해볼게, 훈이.
카드가 진짜네? 어, 되네?
얘 봐, 요즘에 다 카드로 해. 어, 이거 안 돼.
어, 뭐야, 이거.
<laughs>
뭐야? 어? 이러면 또 한다고.
진짜 마지막? 이천 원까지 괜찮잖아.
아, 머리를 잡았어야지.
그만할게.
근데 저 인형 우리 집에 있던, 있지 않나?
그러네. 그만.
맛있게
어, 진짜 되네?
포장하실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.
이거 되잖아. 내가 된다니까. 내 말을 안 믿어?
와, 여기 어디서 있지도 않네. 줄넘기까지.
물이 물이. 나 제대로 했어, 이 엄마 이거 봐. 어, 벌써 홀쑥해진 것 같아. 어.
Better drop the bomb, 메아리쳐 drum.
우지가 더, 더 왔네. 저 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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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니. 와. 비싼데.
이거 쇼핑백도 내가 아끼는 거야. 음. 이거는 아니 거기 프랑스가 엄청 유명하대. 근데 라벤더 밭이 있어.
같이 갈 뻔한 거야?
그래가지고 라벤더 뭐든지 라벤더.
그 타코 사마랑은
이거는 올리브오일. 올리브오일 유명해. 헐 고마워. 유명한 거. 이거는 이렇게 굽지 마. 지금 이거 아 깜짝아. 아니, 사실 라벤더 꿀도 샀거든.
어, 김치다.
근데 알겠다. <laughs> 아니 어제 꿀도 있었는데 친구들이 삼 아니
응. 첼로 주는 거 아니야? 어, 맛있겠다.
응. 그냥 사준 게 아니야.
재밌는 사람이야.
그래서 약간 튀어가지고. 그치. 우리 혼자
예. 성공. 아직 줌 보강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침 아홉 시부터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치만 난 이거나 할 거야. 형식으로 기입을 하였습니다. 집에 있을 때도 아르기닌은 필수.
줌 수업이 끝날 기미가 안 보여서 일본어 공부할게요. 진짜 잘했죠? 나 재능이 있나봐.
제작해보았습니다. 세롤 스크롤 형태에서 커튼으로 변경하였고요. 또 챕터 이름들이 박서연, 김미지, 장민설로 설정하였는데 추후에 로 캐릭터 이름을 수정하였습니다.
조사한 바가 있는데 십 대에서 이십 대 시청량이 가장 많은 것으로 결과물 분석을 한
마이크 켜고 노래 불렀어요, 지금.
다 만들어서 유튜브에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. 공유를 했고요. 이거를 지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혹시 소리 잘 들리시나요? 네, 한번 플레이. 네. 채널을 타겟으로 기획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차별화 전략입니다. 코너를 이용해서 다른 브이로그 채널들과 차별화를 두려고 하였고요. 개성과 캐릭터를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나만의 취향, 특별한 취향을 드러내면서 차별화된 전략을 선택하였습니다.
다행히 줌 안에 열다섯 명밖에 없었긴 한데, 아, 야. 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라떼나 한 잔 먹을게요. 야, 미친 거 아니야? 미친놈 아니야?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왜 그래? 왜 그래, 니들? 시간이 점심시간이어서 엄마가 살 쪄놓고 간 감자 먹을게요. 맛있겠다.
何その夫婦の顔。
하! 어, 망했다. 오랜만에 했다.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? 오.
おー。
감자 진짜 맛있는데? 음, 어, 진짜 맛있네. 웹툰 봐야겠다.
엄마! 감자 너무 맛있고 나 아까 나 발표자에서 발표했는데
화면 공유하고 끄고 마이크를 안 끈 거야. 그럼 집 안에 한 열 명, 열다섯 명밖에 없었어. 근데 마이크 안 끄고 내가 굿바이 그 노래를 불렀다? 근데 부르고 나서 어? 아티스트야. 그래서 이걸 했어. 안 껐더라고. 근데 다들 이 언니들이 쌤 마이크 안 껐네?
아, 나 진짜 한 오 분을 그냥 멍 때리면서 내가 어떻게 느껴졌을까? 첫 구매하면 사천 원 쿠폰도 주네. 오늘 먹으라는 뜻이잖아. 아, 못 쓴다. 만 육천 원 이상 하라고? 배달비가 사천 원? 장난하나! 귀찮음이 이겨버렸다.
그런 날. 헐. 왜냐면 이번 프랑스 가서
와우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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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화정?
잘 먹자. 개걸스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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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화정?
잘 먹어.
어, 맛있다.
아니요.
그래? 약간
왜 요화정을 먹는지 알겠어. 꿀 좋아하거든요, 저희가.
저 먼저 내릴게요.
음.
괜히 여기까지 왔는데 나 때문에 가서 어떡해.
아니야, 아직 집 앞인데 너 혼자 있고 싶을까 봐.
에이, 뭐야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또 눈 뜨자마자 이거 또 만들 거예요. 이제 드릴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할아버지 거, 핑크 투명은 할머니 거. 일단 종강을 했긴 했는데 과제를 내야 될 게 아직도 있어요. <laughs> 미쳤냐? 그래서 그거를 지금 후딱 해줄게요. 후딱. 오늘의 메뉴는 치즈김밥.
디트김밥 일 번.
저희는
머리끈 없이 머리 묶은 거예요.
나 이번에 찍은 영상 보면 진짜 안녕해줬어. 뒤에 앉은 아
음.
이렇게 써도 예쁘고.
끝! 너 김 묻었어. 못생김? 진짜 김.
산책, 산책 나왔어요. 정자가 비었거든요. 저기 가서 좀 누울게요.
시리야,
네?
여자친구한테 전화해줘.
몇 번째 여자친구한테 전화할까요?
연락처에서 연락처에서 여자친구를
시리야,
네?
여자친구한테 전화해줘.
말씀하신 분을 연락처에서 연락처에서.
몇 번째 여자친구한테 전화할?